여기도 왔네.
여기도 약간 있는 거, 거기도 있잖아.
여기도 왔어.
왜 진딧물이 무에 왜 이렇게.
야. <laughs> 없는 사이에 또 일주일 사이에 애들이 여기까지 다 왔네.
우리 너무 늦게 방제했나? 좀 더 일찍 했어야 됐나?
아니 근데 제가 무가 들을 만큼 들긴 했는데 한 일주일 만에 나왔는데 비가 많이 왔었나 봐. 그래서 엄청 많이 자랐네.
뭐 비 온다고 무름병이 생기진 않아?
아, 여기 이제 내가 물을 안 줘도, 그간에 물을 안 줘도 자동적으로 비가 와가지고 보약이 온 거지.
아, 하나 뽑자.
그래가지고.
여기 너무 간격도 좁고.
그러니까 간격이 좀 촘촘하니까 중간에 하나 무를 뽑아야 될 것 같아.
한번 맛을 봐야지.
봐봐. 무 지금 이파리만 보더라도 수비할 필요 한 번만 해주면 끝난다고 했잖아.
김장 때 뽑지 말고. 아, 엄청 추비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마지막 추비도 필요 없다.
제가 하나 뽑읍시다.
하나 뽑아.
자, 밑에가 얼마큼 들었나?
와, 충분하다. 묵국 끓일 정도.
반 정도는 하얀색, 반 정도는 초록색인데,
더 북죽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
와.
엄청나게 컸지?
아니, 이 정도면은 오늘 소고기 뭇국이다. 엄청 큰데?
중간에 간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큰 거지. 진짜 많이 큰 거야.
진짜 크다. 와, 이건 시래기에 먹어야겠다.
저 위에는 시래기로 먹어도 해도 될 것 같아.
이야, 벌써. 이제부터 하나씩 먹다가 김장을 해야겠다.
그래도 될 것 같아.
응.
엄청 많아. 진딧물이 많았던 첫 번째 발생했던 건데, 그때 우리가 방제를 하고 갔잖아.
응. 없어?
봐봐.
많이 없어졌어?
깨끗해졌지? 없어졌어.
아, 없어진 거야?
하나도 없이 이제 다 없어졌지. 이게 그날 방제를 해줬는데, 응?
아, 다른 데는 옆에도 봐야지.
옆에 보자. 옆에 쪽으로 옮겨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괜찮고. 아, 여기 이쪽으로 옮겨왔네.
어디, 어디?
여기도 있잖아, 지금. 여기 봐봐. 벌써 여기.
지난번처럼 시커먼데. 아, 이거야, 이거야?
여기 있잖아.
이런 게 진짜.
진딧물이. 응?
손에 만지지 마.
진딧물이.
손에 닿았어.
야, 이건 이쪽에 또.
다른 데도 봐.
여기도 왔네.
여기도 약간 있는 거, 거기도 있잖아.
여기도 왔어.
왜 진딧물이 무에 왜 이렇게.
야. <laughs> 없는 사이에 또 일주일 사이에 애들이 여기까지 다 왔네.
우리 너무 늦게 방제했나? 좀 더 일찍 했어야 됐나?
아니, 근데 제가 무가 들을 만큼 들긴 했는데,
여기도 살짝 있어. 여기 살짝, 딱 여기까지다.
아, 여기도 있네.
그 옆은 없는데.
그러면 또,
그건 없어졌는데. 아, 난 지금까지 진딧물을 대비할 줄이야.
손골드로 해서 진딧물이 이제 최대 난적이니까,
똑같이 그냥 했던 거 네 가지. 학충, 칼슘 12, 목초액까지.
칼슘하고 목초액까지 해서 네 가지.
다 배추하고 무 다 하는 거야. 집중해서 있는데, 집중해서 좀.
여기도 집중 있는 쪽으로 해서 또 해놓고 한 또 기다려보지 뭐.
무는 잘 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거의 이파리로 큰 게 아니고 뿌리에서 이제 뿌리에 있는 영양을 가지고 이제 크는 거라서 지금은 이 정도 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
진딧물 이렇게 옮겼구나.
이쪽은 깨끗하네. 응? 저쪽만 지금 그쪽만 해서 좀 몇 개 좀 번졌나 봐.
아까 거기 그 옆으로만 몇 개 번졌나 봐.
응?
없는 데는 좀 덜 주고 여기 있는 데만 집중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전체적으로 다
또 뒤로도 또 퍼질 수 있어?
그쪽만 조금 나네. 뒤쪽은 다 깨끗하네.
딱 그 생겼던 옆자리들만 더 이쪽 집중해서 줘. 얘네들이 없어져야 옆으로 안 번지지.
그렇겠네.
거기 안 줘도 되지 않아? 없는 데는?
아니, 예방 차원에서 줘야지. 다. 이 새잎 올라온 쪽으로만 해서, 새순 올라온 쪽으로만 해서 집중해서 주면 될 것 같아. 더 이상 추비도 필요 없고, 여기는 이제 이대로 기르면 될 것 같아. 비도 많이 와가지고 아주 적절하게 잘 크겠다.
남았으면 여기 더 좋아.
그래.
진딧물 있는데.
아이, 너무 많이 죽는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 그래? 진딧물 안 죽을까 봐.
차라리 내일이나 모레쯤 와서 한 번 더 방제하는 게 낫지.
한 번 더 일주일 되기 전에 진딧물 있는 데는 좀 언제 쪽파김치 담지?
한꺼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쪽파? 야, 지금 이 쪽파 김치 담아야 될 정도로 많이 컸거든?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나 지금 바빠서 못 하는데.
하나도 없이 지금 잘 컸거든.
일단 요리할 것만 가져가자.
그래? 아주
너무 좋다.
예술이지?
진짜.
예?
그래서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아, 김치 많이 좀 뽑아줘.
유기농 쪽파.
저녁에 많이 구워 먹. 좀 더 뽑자. 거기.
이제 앞에서부터 지렁이 나오는 거야.
이제 순서대로
이제 앞에서부터 해야 여기다가 이제 저걸 뿌릴 거거든?
뭐
상추 씨를 이제 뿌릴 거야.
멀칭된 그대로.
멀칭된 사이에다가, 이 뽑은 자리에다가, 그러면 내년 봄에 먹을 수 있어. 응?
상추를
상추 씨앗을 여기다 이제 뿌릴 거라.
내년 봄까지 살아있어, 씨앗이?
살아있어. 지금 이제 늦게 뿌려야 돼, 상추 씨는. 그래야 내년 봄에 살아.
너무 미리미리 완벽하게 너무 많다.
자, 이만큼 뽑은 거지.
너무 많은데? 다 먹자.
어? 세 줄밖에 안 뽑았는데.
그러니까.
유기농 유기농 쪽파.
아, 대박이야.
대박이지?
와, 뿌리 봐.
<laughs>
상추 뜯는 거. 상추 이렇게 가득 뜯어놓고 지금 상추 뜯는 거는 안 찍었네.
아니지, 응? 루꼴라도 지금 아주
다 상치, 루꼴라, 바질.
루꼴라, 그렇지.
오늘은 바질 삼겹살 먹는 날이야. 바질을 메인으로 뜯어.
바질로 삼겹살을 먹으면 향이 끝내주거든.
되게 맛있다, 오늘.
그래서 오늘은 루꼴라에다가,
이거 무슨 또 대박 바질 삼겹살에 도전.
자, 늘 얘기했던 바질은 꺾는 거야. 꺾는 거. 이파리를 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꺾는 거.
입 하나씩이 아니고, 맞아.
대를 끊어야지. 네, 대를 끊으면 옆에서 새순이 다시 또 올라와요.
향 좋다.
벌써 향이 좋지? 이거 삼겹살에다 넣어놓으면 기가 막혀.
그만, 그만. 애꼈다가 또 먹을 때 와서 따가자.
볼까? 자, 봐.
와, 야, 우리 메인에서 바질 바구니가 없어졌는데.
야, 가을, 응? 가을 바질은 진짜 끝내줘. 향.
너무 좋아.
이 정도에서 구하고.
이거.
아욱이
아욱국 끓여야겠다.
미치게 컸나 정말.
어쩜 이렇게 키가 커, 아욱이?
아니 이제 계속.
키가 어마어마하다, 아욱이가. 와, 크다.
근데 지금 딱 보기에 서리 내릴 때까지.
언제까지 먹어? 이거 벌레 먹은 게 지금 구멍이 이렇게 커져 버린 거야? 엊그제 벌레 있던 거.
벌레 먹은 게 유기농이 진 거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제 벌레는 없네.
아, 이제 추워지니까 진드기 말고는 거의 나올 일이 없어.
아, 그게 마지막이었네, 총벌레가.
이제 진드기가 이제 딱 밑에서 생겨가지고 추우니까 옆으로 다 들어오거든.
진짜.
땅 사이로.
아욱이 원래 이렇게 키가 크는 애였어?
아, 옆에서 이제 중간에 쳐버렸으면 옆에서 이제 순이 이렇게 나오잖아.
와, 무슨 해바라기 같다.
없이 그냥, 여기서 잘라버렸으면 없지만.
근데 이거 누르지 마, 봉지. 뻣뻣하진 않아?
안 뻣뻣해?
부드러워.
응, 엄청 부드러워. 엊그제 한번 끓여 먹었잖아.
너무 맛있었지.
응?
가을엔 아욱이.
가을 나오고 맞아. 새우랑 넣어가지고 끓여놓으면.
새우 넣어서.
아, 진짜 잘 자랐다.
야, 진짜 양이 엄청난데?
그러게.
이거는 흠뻑 끓여야겠다. 너무 앙상하게 끓지 마. 그럼 놔둬.
아, 또 올라온다니까, 이파리가.
이건 놔둬.
됐어. 저쪽은 저기 나눴다가, 자, 다른 집 한 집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한 번 더.
이 정도. 됐지?
이거 나눠주자, 이거는. 아니, 누르면 안 돼.
여기도 있네. <laughs> 밑에도 있고.
어머나, 호박이 왜 이렇게 많냐?
아, 이제 비 오고 났으니까 앞으로 한 3주?
와, 나라 마무리.
3주 정도밖에 이제 시간이 없어.
아니, 저거 작은 것도.
어떤 거?
전부치.
이거?
응.
이건 조금 더 놔두면 더 클 것 같으니까 이건 놔두고, 여기도 있네.
아, 더 커? 와, 오늘도 또 호박 수확이네. 거기도. 걔도 따야 되겠는데?
이거 놓고. 이거 뭐야?
이건 얼갈이 지금.
아니.
어디?
좀 해줘야 되지 않아?
아, 섞어내야지.
와. 얼갈이 속지.
어마어마하게 컸다.
야, 호박이 뭐 이렇게 끝이 없냐?
호박이 막
호박이 가을엔 호박이 효자네 또.
여기
달 열려 있는 것도 있다. 매달려 있는 것도.
여기도 있다. <laughs> 여기도 있어.
어디? 아, 진짜.
이걸 조금 더 키워도 될 것 같아. 여기도 있다.
아, 개구리 귀엽네.
아, 미나리가 이제 여기서 심고 난 다음에 보면 다 살아서 지금 이제 새순이 올라오고 있잖아.
응. 살아난 거야? 새순이 올라오고 있는 거야?
올라오고 있는 거야.
전체?
응, 여기는 이제 이대로 여기서 계속 이쪽으로 번져나가는 거고. 그래서 봄 되면 여기 전체가 다.
아, 이러면 이제 봄 되면 이제 뿌리가 잘 자리 잡았다가 무성해지는 거야?
그렇지.
오늘 봄처럼.
미나리가 다. 이야.
오, 감자도 많이 컸다.
야, 감자도 많이 컸고 지금 호박, 응?
그치, 호박 이제 또 지금도 많이 달렸네.
루꼴라, 상추, 아우, 응?
봄 같다?
완전 봄보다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봄. 봄이다, 봄.
이걸 또 싸 가서 쟁여놔야 되겠네.
옆에 부추 마무리 남은 거.
그래. 잘했어.